그냥.
같아요.
어라? 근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네? 혹시...
안녕하세요. 로보캅 초고수 가수 수입니다.
로보캅 초고수 가수 수는 2004년 1월 정규 앨범 1집 Promise You에 이어 2006년 6월 정규 앨범 2집 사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2008년 1월 첫 디지털 싱글 앨범 한참을을 발표. 모든 음반의 절반 이상 자신이 직접 작사, 작곡하는 실력파 뮤지션.
안녕하세요. 온게임넷 두더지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1집 Promise You하고요. 2집 사랑할 것 같아요. 그리고 2.5집 한참을을 발표한 가수 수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그 로보캅 초고수로서 여러분께 인사를 <laughs> 드리게 되었습니다.
로보캅은 언제부터 하게 된 거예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인가? 그때 로보캅 1을 봤어요. 영화를. 그때 주인공이 머피인데요. 알렉스 머피인데 그 머피가 너무나 매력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매력에 반해가지고 그때부터 게임을 접하게 되었어요.
작사, 작곡뿐만 아니라 다양한 악기 연주에도 탁월한 능력을 보이며 이미 많은 무대에서 찬사를 받았다는 수. 아우, 멋져 멋져. 카메라 조금만 더 당겨봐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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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작업실입니다. 이곳으로 옮긴 이유는 여러분들께 로보캅 One Coin No Die 플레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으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로보캅 초고수 수. No die one coin clear.
Serve the public trust, protect the innocent, uphold the law.
지익사이팅 사상 연예인 초고수는 가수 수가 최초인데 과연 노래 실력만큼이나 게임 실력은 어떨지 게임 스타트! 영화상의 뻣뻣한 기계의 느낌 그대로 깔끔한 그래픽에 정감 가는 캐릭터 로보캅. 어우, 이거 공공의 적들이 왜 이렇게 많어?
첫 번째 스테이지의 보스는 ED209라는 로봇인데 그 원래 영화에서는 굉장히 좀 강한 적으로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는 이거 봐요. 굉장히 좀 약한 적으로 나와서 첫 번째 보스로 등장을 했답니다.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영화 속 라이벌 ED209가 쓰러지면 1스테이지 클리어. 이 게임은 2스테이지가 최고의 난이도로 1, 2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는데 life up은 인질 구출 두 번이 전부이므로 체력을 아껴가며 플레이하는 것이 포인트. 또한 전기톱 제이슨의 등장 위치를 모두 외워야 하는 것이 관건이다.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는 전기톱 제이슨이 나와요. 한 대 맞으면은 적어도 그 에너지가 3칸, 4칸 정도 이렇게 달아가지고 몇 대 맞으면은 로보캅이 금방 죽거든요. 어느 위치에서 나오는지 그걸 일단 외우고 있어야 돼요.
You are under arrest.
총알 다다다 날아와 주시고 수류탄 떨어져 주시고 이놈 저놈 다 덤비고 아우 정신없어 그냥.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이 와중에도 우리의 초고수 최고의 난이도 2스테이지 무사 통과.
세 번째 스테이지부터는 그 게임이 시작되면서부터 악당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처음에 딱 시작하자마자 몇 시 방향에 있는 적부터 어떻게 잡아야 된다라는 거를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3스테이지 이후는 보너스 라이프 획득에 라운드 중간중간 라이프 바가 늘어나는 아이템이 계속 나오며 이를 다 얻으면 나중에는 맷집도 좋아진다는 사실. 단 주차 리프트 같은 구조물에 한 번 찍히면 바로 game over됩니다. 조심하세요.
Drop it! You are under arrest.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4스테이지에서 역시 적들이 떼거지로 등장하기 때문에 어느 방향에서 몇 명의 적들이 출현하는지 미리 알고 있어야 one coin이 가능하다.
그리고 로보캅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큰 총이 나와요. 이걸 이제 총알이 그냥 이렇게 조그맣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이만한 총알이 나와요. 보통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걸 가지고 원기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총 하나만 있으면은 웬만한 적들을 다 잡을 수가 있거든요.
노래 실력만큼이나 게임 실력도 대단한 우리의 초고수 수. 얼굴도 미소년인데 게임 실력도 선수야. 얘는 또 뭐네? 크레인 차에 지 머리통만한 철구를 달고 오고 말이야. 어? 크기만 크면 뭐하나? 적재적소에 총 한번 살짝 당겨주시면 game over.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이곳은 두 번째 스테이지와 그 다음에 등장하는 보너스 스테이지.
게임의 특성상 두 번째 스테이지 그리고 네 번째 스테이지가 끝나면은 보너스 스테이지가 있어요. 보너스 스테이지에서는 그 나오는 표적들을 다 맞춰야지 100%가 되는 거예요. 100%를 했을 시에만 자신의 그 체력이 늘어나거든요. 그냥 단순히 HP만 채우는 게 아니라 그 HP를 넘어서 가지고 자신의 그 몸빵을 이렇게 채울 수가 있거든요. 특히 두 번째보다 네 번째 스테이지가 끝나고서 하는 보너스 게임이 그 몸빵을 더 많이 늘려주거든요.
와, 우리의 초고수 역시 퍼펙트 슈터.
와, 씨, 얼마나 했길래 이렇게 다 외웠어요?
아, 이 로보캅을 진짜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나의 이 마음을 몰라. <laughs> 내가 로보캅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이렇게 다 외웠겠어. 엄마한테 맨날 두들겨 맞으면서.
5스테이지에서 등장하는 날아다니는 적들은 twin shot으로 한 방만 쏴도 쉽게 제거. 금방 죽을 거 왜 덤비고 다니냐? 5스테이지의 보스는 공격력과 내구력이 높으므로 총알과 폭탄을 피하며 적당한 거리를 두고 타이밍을 노려 공격하는 것이 포인트. 퍼펙트 슈터답게 5스테이지 역시 perfect clear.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로보캅에서는 종종 특수 무기가 등장하는데 이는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아껴가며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
로보캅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박스에 담겨져 있는 혹은 담겨져 있지 않은 특수무기가 나오거든요. 예, 요런 특수무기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하시면은 one coin을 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쓸 수 있을 때 편하다고 해서 이거를 막 써버리면은 나중에 보스를 잡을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돼요.
6스테이지 보스는 왼쪽은 가능한 무시하고 오른쪽 적만 집중 공략하는 것이 포인트. 아유, 치사하게 둘이 덤비는 이런 경우 언제 탄이 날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 그래서 공격 패턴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오른쪽 적 먼저 제거해 주시고 왼쪽 적과 1대1로 맞짱 떠주는 것이 옳다는 말씀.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드디어 마지막 7스테이지. 로보캅에서는 호쾌한 연사도 좋지만 무엇보다 적과 접근했을 때 사용하는 펀치를 잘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모든 스테이지 공통으로 점프의 특성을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다. 마지막 보스는 쉴 새 없이 쏘아대는 포탄들은 점프로 피하며 총으로 제거해주는 것이 포인트. 공격력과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연사보다는 적절한 타이밍을 노려 공격하는 것이 관건이다. 이거 영화 장면 그대로네?
너 해고야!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Nice shooting, son. What's your name?
Murphy.
공공의 적들을 제거하고 인질을 구한 로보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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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고수 수! No die one coin clear 대성공!
네, 끝났습니다. 예. 마지막 7번째 스테이지까지 이렇게 끝났는데 여러분들 좀 보기 쉬워 보이시죠? 아마 이 악당들이 나오는 위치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지 않으신다면은 두 번째 스테이지 넘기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게 악당들 나오는 위치를 알고서 미리 거기다 총을 써놔가지고 그 악당들이 그나마 좀 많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 아마 쉬워 보셨을 건데 이 영상을 보시고서 연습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로보캅 초고수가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둘, 셋, 넷.
노래면 노래, 게임이면 게임, 연주면 연주, 못하는 게 대체 뭐예요? 아, 하늘은 왜 이렇게 불공평해? 너무 멋지잖아.
사실 고전 게임이라는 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따로 타임머신이라는 게 기계를 타고서 움직여서 그게 타임머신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어렸을 때 했던 추억들을 가지고서 그거를 즐겼을 때 타임머신을 탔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향수에 젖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고전 게임을 한 번씩 해보셔가지고 과거로 돌아가는 그런 추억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최고의 뮤지션이 되고 싶다는 아름다운 청년, 초고수 가수 수! 국내는 물론 세계로 뻗어나가는 최고의 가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비야!